추천 와인으로 아반티스 렌가는 아내에게 바치는 와인으로 자신의 아내 이름을 붙여 게부르츠트라이머 품종으로 만들었습니다. 게로바실로우 말라구치아는 최근 국내에 가장 핫한 그리스 와인으로 열대과실의 독특한 캐릭터에 톡톡 튀는 복숭아 향으로 시원하게 chilling해서 마시면 좋습니다. 레드 품종으로 비블리아 호라는 까베르네 쇼비뇽의 메를로 그리고 토착 품종인 아기오르기티코를 블렌딩해서 익숙한 보르도 블렌딩을 지향합니다. 북부 그리스 대표 생산자인 알파 에스테이트가 만든 와인으로 알파 악시아는 시고 달다는 뜻으로 시노마브로 품종과 슈라를 블렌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프리미엄 화이트로 게로바실로우 뮤지엄입니다. 원래 게르바실로우가 자신의 가족들과 마시려고 만들었다가 점차 수요가 있어서 전 세계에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5가지 포도 품종 아시르티코, 샤르도네, 말라구지아, 비오니에, 쇼비뇽 블랑을 블렌딩해서 화이트에서 느낄 수 없는 완벽한 구조감과 복합미를 보여줍니다.